시편 130편, 131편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시편 130편은 참회시라고 하고요. 개인 탄식시, 참회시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는 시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 시편 기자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도대체 지금 그래서 어떤 상황에 있는지는 알려지지 않지만, 분명한 것은 이 시편의 내용을 보았을 때 이 죄로 인해서, 죄악으로 인해서 어떤 큰 고통을 받고 있다는 것을 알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고백과 함께 또 같이 따라오는 고백은 그러나 하나님이 자신을 용서하시고 또 회복해 주실 것을 믿고 확신하고 있다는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고 나서는 마무리로는 사람들에게 이 은혜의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자, 이 은혜의 하나님을 의지하자라고 권면하는 이야기로 마치게 됩니다. 자, 1절부터 우리 한번 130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편 1절을 130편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자, 깊은 곳에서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떠한 깊은 수렁에 지금 빠져 있는 거죠. 물리적인 수렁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 어떤 깊은 어려움에 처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깊은 곳에서라는 이 부분에 이런 의미 두 가지가 담겨져 있어요. 아무것도 아닌, 할 수 없는 내가 아무것도 내가 할 수 없는 곳에 이렇게 빠져 있다, 이런 의미예요. 아무것도 아닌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곳에 빠져 있는, 그러니까 정말 문제의 상황에 놓여지게 됐다는 거죠. 어떤 공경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의 인생의 가장 밑바닥의 상황에 놓여졌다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습니다. 자, 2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너무 저는 귀한 고백이라 생각이 들어요. 어려움에 탁 당면했을 때, 봉착했을 때 주여, 주님을 찾잖아요. 그죠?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이게 곧 하나님이 이런 나의 상황 가운데 도우지 않으시면 나에게는 하나님 어떠한 소망도 없어요 라는 고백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 나를 도와주소서. 주님이 돕지 않으시면 이제는 누구도 도울 수 없는 상황이고, 하나님이 도우지 않으시면 나한테는 소망이 없어요 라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3절을 보겠습니다. 3절 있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까. 자, 그런데 자신의 죄악이 있는 거예요. 자기의 죄악으로 인한 어떤 상황에 놓여진 거죠. 이게 이 상황이 내 죄와 무관하다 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만약 여러분 나의 죄가 하나님 앞에 낱낱이 다 기록된다면, 정말 모든 것이 다 기록된다면 과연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설 수 있을까요? 그래서 누가 주여 누가 서리이까? 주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시인의 고백을 보게 돼요. 어느 한 교회의 청년 수련회 때 그날 이제 주제가 죄였는데 우리는 모든 인간은 죄인이다. 성경은 그렇잖아요. 모든 인간은 죄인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시인하는 데서부터 그 회개죠. 그런 것에서부터 은혜가 있고 회복이 있고 만남이 있다. 이런 이제 말씀 가운데 이제 한 청년이 목사님께 찾아와서 자신은 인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게 인정할 수 없다. 자기는 죄를 지을 수 있지만 그렇게 큰 죄인은 아니다. 나는 그렇게 죄가 없다. 그 정도는 아니다. 라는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께서 그러면 수련회 이제 이틀 남았는데 이제 이틀 동안 수첩을 주고 볼펜을 줄 테니까 이 수첩에 볼펜으로 정말 마음속의 생각이라도 어떤 눈으로다 아니면 입으로다도 내가 지은 죄가 있다면 다 적어보라고 했어요. 정말 이것까지 적어야 되나 싶을 만큼 그냥 쑥 지나가는 거라도 다 적어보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청년은 뭐 자신 있다고, 또 수련회 기간이고 자신 있다고. 그리고 이제 이 청년이 이제 그 수첩을 들고 갔다가 변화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되게 재밌는 얘기가 뭐냐면 이 청년이 수첩을 가지고 갔잖아요. 그리고 목사님이 계속 유심히 봤죠. 어떻게 하나 봤더니 그 증언에 의하면 이 청년이 그 수첩을 몸에서 떼어내지를 않고 밥 먹을 때도 이렇게 잠을 잘 때도 혹시 누가 볼까 봐 이렇게 베개에, 왜 그럴까요? 죄가 너무 많은 거예요. 막상 쓰기 시작하니까 제가 이거 혹시나 이거 지나가면서 봤던 거, 생각했던 거, 마음에 순간 들었던 것들 다 적다 보니까 너무 죄가 많으니까 이 수첩을 혹시 누가 볼까 봐 목욕하러 가는데도 들고 가더래요. 샤워하러 가는데도 비닐에 싸가지고 가져가서 할 만큼. 그리고 이틀 되었을 때 목사님이 그 청년을 불렀을 때 이 청년은 심한 어두운 안색을 하고 목사님 이렇게 정말 얘기했대요. 목사님, 저는 쓰레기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나는 이렇게 죄가 많은지 몰랐다는 거예요. 자기는 나는 그 정도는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깨어서 정말 수첩에 내 죄를 다 적어보니까 너무너무 많고 내가 이런 사람이었나? 내가 이것밖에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시편 기자도 주님 앞에 고백하기를 주님 앞에 죄를 이렇게 보니까 설 수가 없는 거예요. 주여, 우리가 어떻게 주 앞에 서리까? 이렇게. 맞아요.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 주님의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낱낱이 기록한다면, 그래서 그 기록한 대로 갚으신다면 우리는 할 말이 없습니다. 그죠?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런데 감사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미워하시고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분은 맞아요. 그죠? 예, 그러나 하나님은 또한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는 거죠. 자, 4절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절 시작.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예. 여기 사유하심이라는 건 용서하심을 말하는데, 시편 기자는 자신의 이 어려움들의 이 깊은 수렁의 어려움들을, 이건 죄로 인한 수렁이잖아요. 깊은 수렁을 생각하면서 좌절과 절망에 빠져 있었어요. 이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일인 거예요. 내 죄로 인한 연관되어 있는 일이죠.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죠. 하나님이 이것을 다 기록하고 계셔서 갚으신다면 할 말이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런데 그런 속에서도 그러나 하나님의 사유하심이 있다는 것, 주님은 심판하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용서하심이 있는 분이시라는 것, 그 하나님의 용서하심이 있다는 것에 이 시편 기자가 소망의 얼굴을 듭니다. 소망의 얼굴을 들어요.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 심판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용서하심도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용서하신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어떠한 죄라도 하나님은 용서하지 못할 죄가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죄를, 어떠한 죄도, 누구의 죄도 하나님은 용서할 수 없는 죄가 없으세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다 씻으셔 주셨어요. 이 시편 때는 구약 시대잖아요. 그러나 이 구약 시대 때도 주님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예정하셨기 때문에, 또 알고 계셨기 때문에, 준비하시고 구속 역사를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기 때문에 그들에게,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은 과거와 현재, 미래 모든 죄를 단번에 씻으심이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믿는 자, 우리는 과거에 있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구약 시대 때 사람들은 미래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그들은 구원을 받고 그들은 회개할 수 있었고 죄를 용서받을 수 있었죠. 그러니까 어떠한 죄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이게 내 죄 때문이야. 맞아. 나의 잘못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어. 거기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거기서 나와서 소망의 얼굴을 들어서 하나님은 그러나 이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5절을 보십시오. 예, 함께 있습니다. 시작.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이제 이 시인이 고개를 들었어요. 그 이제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나이다 그래요. 여호와를 기다리나이다. 용서의 하나님을 간절히 기다려요. 그러면서 또 같이 따라오는 구절이, 그 문장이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기다리는 것, 하나님의 그 때를 기다리는 것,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과 같은 평행을 이루는 문장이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예요.
주 여호와를 기다린다는 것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거예요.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곱씹어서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곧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기다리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어떻게 기다려야 되죠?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지금 나에게 하나님은 어떤 말씀을 하시는가를 귀를 기울여 듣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자, 6절을 보십시다. 어떻게 기다린다 보십시오. 6절입니다. 시작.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두 번 반복해요. 파수꾼보다 나는 더해서, 나는 파수꾼보다 더 하나님을 기다린다. 더 말씀을 사모함으로 기다린다. 시편 기자는 앞서 5절에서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라고 했는데 어느 정도라고 말하냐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보다 더 간절하게, 더 사모함으로 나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기다립니다라고 고백해요. 파수꾼은 이제 전쟁 중에 밤새 불침번을 서요. 그래서 지금 적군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불안하죠. 이 어두운 밤에, 칠흑 같은 어둠에 다 자는데 혼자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혼자 깨어서 내가 놓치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 파수꾼의 소망이 뭐겠어요? 빨리 아침에 되면 좋겠다. 빨리 이 밤이 지나고 적군은 쳐들어오지 않고 내가 이곳을 지켜서 빨리 아침이 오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불침번 아니겠습니까? 파수꾼 아니겠습니까? 시편 기자가 그렇게 말해요. 내 영혼이 파수꾼보다 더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사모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렇게 사모하는 거예요. 그냥 사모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그냥 내가 이 정도가 아니에요. 파수꾼과 같이 더해서 하나님 사모합니다. 주여 나에게 좀 말씀해 주십시오. 주님 나에게 뭐 말씀을 하십니까 안 하십니까가 아니라 나에게 좀 말씀해 주십시오. 막 부르짖으면서 주님 내 영이 듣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나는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 있습니다. 주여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만이 사유하심을 나는 믿습니다. 내 죄악과 우리의 연약함이 있지만 하나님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간절히 사모하는 그 사모함이 이 시편 기자에게 있었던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그렇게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하게 사모하십시오. 사모하십시오. 파수꾼보다 더하여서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 시편 기자가 이 참회시를 하면서 이렇게 마지막으로는 이스라엘에게, 우리들에게 선포하게 하죠. 자, 7절과 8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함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속량을 두 번이나 반복해요. 우리를 값으로 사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 그러니까 여기에는 우리의 어떤 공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노력과 어떤 우리의 능력이 필요한 것이 아닌 거예요. 속량이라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없으니 주님께서 하시는 이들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스라엘아, 이스라엘은 지금 우리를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이름을 말하는 거예요. 시편 기자가 누구누구야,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풍성함에 속량이 있음이로다. 왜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왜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있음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건지심에 그 값진 은혜가 있음을 왜 알지 못하느냐? 너의 어떤 공의와 너의 어떤 공로와 어떤 노력이 그것이 첨가되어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발생되는 것이 아님을 알지 못하느냐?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모든 죄악에서 우리를 속량하시는 여호와시니라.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간절히 기다리고 기다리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어려움이 있고 나의 죄악으로 인한 수렁이라 할지라도, 그래서 나는 이제 답이 없다고 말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답이 되시니 어떠한 나의 잘못과 실수와 죄악으로 인한 고통이지만 하나님, 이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용서하실 유일한 구원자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여, 나를 씻어주소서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오늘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이 시편 130편의 이 고백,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서, 이 탄식시라고 했잖아요. 개인 탄식시, 또 참회의 시. 그러나 결국은 결론은 무슨 시로 마치게 되냐면 소망시로 맞춰져요. 그죠? 소망의 하나님, 하나님이 계시니 소망이 있는 거죠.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여호와를 바라보는 자에게 구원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찾으십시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래요. 힘듦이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그 힘듦에 주목하지 마세요. 나를 구원하실 하나님을 찾으세요. 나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